3월 넷째 주 PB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공부를 잘해야만 장학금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장학제도를 늘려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High Up 장학금에 대해 최미희 기자가 취재해보았습니다.
하이어 장학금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재학생의 능력을 개발하는 장학제도로 성경 쓰기, 금연 성공하기, 외국인 학생 적응 지원 도우미, 주한미군 교육 도우미, 해외 교환학생 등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개개인의 능력 개발은 외국어, IT 교육 인증 등의 프로그램이 있고 그 밖에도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서 취업 박람회와 창업 경진대회 참여로 장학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26일 수요일까지이며 활동 기간은 4월부터 10월까지이고 장학금은 11월 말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다양한 장학제도를 통하여 더 나은 자신을 만들고 모두가 장학제도를 받는 평택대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PBN 뉴스 최미희입니다.
식사하셨습니까? 어디서 드셨습니까? 학교 안에는 이름부터 학생들을 위한 식당, 학생식당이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식당을 이용하는 학생들은 많지 않죠? 왜 그런지 이유와 해결책을 진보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평택대학교 점심시간 엄연히 학생 식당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학교 밖 음식점에는 학생들로 가득합니다.
밥 먹으러 밥이 차가워요.
돈가스가 너무 딱딱해요.
맛이 없어요. 메뉴가 더 다양해졌으면 좋겠어요.
약간 밥이나 반찬이 되게 차가운데 그런 걸 좀 막 더 따뜻하거나 그럼 약간 엄마 밥 그런 거 비슷하게 하면 사람들이 되게 학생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학생 좌석 수는 300석이 조금 넘고요. 학생 오는 중식에 점심에 오는 학생 수는 한 400, 430명, 50명 정도 돼요. 학생들이 주로 이용하는 건물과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후문 쪽으로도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쪽에 식당들이 좀 저렴하게 하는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많이 안 오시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식사하시는 방법이 식권을 끊고 오시면 번호표가 있어서 그걸 번호를 보시고 오시면 되는데 무작정 줄을 기다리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냥 앉아서 기다려 주셨으면 그런 게 바라는 거예요.
학생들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 더 발전할 수 있는 학생 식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PBN뉴스 진보연입니다.
학생 여러분은 공강시간 주로 어디서 보내시나요? 본교에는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쉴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음료와 간식거리, 친구들과 얘기를 나눌 곳이 필요하다면 2공관 2층, 제3국제관 1층, 제2피어선 빌딩 1층에 위치한 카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점심시간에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싶으면 제1국제관, 제2국제관, 학생관 매점이 있습니다. 운동이 하고 싶을 때에는 야외에 운동장, 족구장, 농구장, 풋살장이 있으며 정보과학관 1층에는 탁구장, 헬스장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이슈 베스트 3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컴퓨터 운영체제인 윈도우 XP가 4월 8일부터 기술 지원을 중단한다고 예고해 해당 체제를 이용하는 인터넷 뱅킹 사용자들의 보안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이유는 금융회사들이 사용하고 있는 단말기와 현금 자동 입출금기, 현금 자동 지급기 등이 대부분 윈도우 XP 운영체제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현 공인인증서가 보안에 취약하다는 판단에 따라 공인인증 외에 다양한 인증 방법을 도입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14일 국회에서 아베 총리는 일본군 위안부 강제 동원을 인정한 고노담화를 수정할 생각이 없다고 단언했는데요. 이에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이라도 아베 총리가 무라야마 담화와 고노 담화를 계승한다는 입장을 발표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으며 한일 관계의 첫 단추가 될 것이라고 자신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꽃피는 계절, 봄과 함께 찾아오는 것이 있죠. 바로 황사입니다. 이 황사는 중국의 사막화 현상으로 토지가 메말라 바람을 타고 모래먼지들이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넘어오면서 만들어지는 대기오염 현상입니다. 또 하나 중국의 대기오염으로 인해 우리나라에 피해를 주는 것이 있는데 바로 미세먼지입니다. 미세먼지는 중국의 공업지역에서 나오는 중금속들로 인해 발생되는 대기오염인데요. 황사와 미세먼지 둘 다 우리의 호흡기관을 통해 몸으로 들어와 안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밖으로의 외출을 삼가하시고 혹시나 외출을 하실 분들은 황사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귀가 후 손을 씻으시길 바랍니다. 평택대학교 방송국 PBN에서 이번 주 금요일 마지막 면접이 있습니다. 아직 갈등하시거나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마지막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